A가 이렇게 돼 있다고요. 1, 2, 3, 4, 5, 6 이거야. 그러면 이 A의 변량을 X라고 해봐. 그럼 X가 1, 2, 3, 4, 5, 6인 거지. 근데 B는 뭐니? 6, 7, 8, 9, 10, 11이에요. B는 6, 7, 8, 9, 10, 11이야. 그럼 얘가 X면 얘는 뭐야? X 플러스 5라고요. X의 분산과 X 플러스 5의 분산 어떠니? 같잖아. 그치? Vx 플러스 5는 1의 제곱 Vx잖아. AX 플러스 B의 분산. 그럼 A랑 B 분산은 똑같단 말이야. C는요, 369 그놈이에요. 369, 369, 369, 12, 15, 18 이거예요. 얘가 X면 얘 뭔데요? 3X잖아. 3X란 말이야. 그러니까 3X의 분산은 X 분산의 9배죠. 그럼 우리 뭐만 구하면 돼? A의 분산만 구해서 그럼 A 분산 얘도 걔랑 똑같고 얘는 그거의 9배인 거야. 이놈만 구하자고요. 이놈만. 분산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재평 빼기 평재, 또 하나는 편차 제곱의 평균. 그냥 재평 빼기 평재를 구하자. 그러면 A 분산 V X죠? 변량이 A 분산은 재평 1의 제곱부터 6의 제곱까지의 평균에서 빼기 1부터 6까지 평균은 2분의 7의 제곱 해주면 되고, 이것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의 6분의 1배죠. 그래서 4분의 49를 빼주면 그게 아무튼 x의 분산이다. 그러면 정답은 이놈의 몇 배인 거야? 하나, 하나, 9개니까 여기다가 11을 더 곱해준 게 최종 정답입니다.